KUL-tB 핫클립 구독!
수변권이 어느새 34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 노수변도 34개째 먹고 있습니다. 애결 마지막에 투금 나가지고 이렇게 달려왔는데요. 수호신 플러스 알파 기대해 보겠습니다. 34번째 수변을 갑니다. 갑니다. 가자! 고! 오! 자, one shot one kill 나오나요? 투금 나왔습니다. 투금. 투금에 초록색까지. 아, 깔끔합니다. 좋아요. 갑니다. 가자! 고! 전력 투구 마무리에게 이거 좋죠. 마무리한테 이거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스킬 뭡니까? 가자! 고! 자이언트 킬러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는 좋습니다. 언자, 수자 나오면 쓸 수 있어요. 마지막 뭔가요? 갑니다. 가자! 고! 아, 결정구가 여기서 왜 나와? 결정구가 여기서 왜 나와? 아, 그분 오늘 방송 보고 계신가요? <laughs> 주루도사랑 결정구를 많이 띄우시는 그분이 생각나는 수변이 되었습니다. 투금이 나왔는데, 아, 이렇게 슬픈 투금을 보게 될 줄이야. 아직 찬스는 남아 있습니다. 자, 또 달려보죠. 자, 갑니다. 가자! 고! 세 개가 나오긴 떴네요. <laughs> 나오긴 했는데 초록으로 3개. 네, 국야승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씁쓸 씁쓸. 세 번째 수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1금 1금. 정령 하나밖에 줄 수 없던가. 저 하나가 언터면 배가 엄청 아플 텐데요. 수호신이어도 마구의 엄마 평정심. 아, 둘 다 좋은데 마지막 스킬 뭔가요? 갑니다. 가자! 고! 아, 다행. <laughs> 아, 평정심을 찾았습니다. 다행입니다. 아, 저기 어차피 수변 돌려야 되는 건데 저게 수호신이나 언터가 나왔으면은 또 엄청나게 속쓰릴 뻔했어요. 다행히도 돌리기 좋게 이닝 히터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닝 빠염 다음에 보도록 하죠. 노장진 보내주고요. 강동우 한 장만 쓰겠습니다. 예백 한 장으로 뜨셨다고요? 그럼 저도 한 장으로! 물론 이미 두 장을 썼지만요. 갑니다. 가자! 고! 1금 나왔습니다. 시가 안 되니깐요. 일단 1금 예지력 배팅머신 스프레이터면은 저게 메논이나 이런 게 나왔으면은 그냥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회색 스킬은요. 좌킬 뭐가 나와주나요? 갑니다. 가자! 고!
매눈 나왔습니다. 일단 매눈 좋고요. 자, 예매, 배매, 스매 나오면은 일단 씁니다. 세 개 중에 하나 나와줍니까? 갑니다. 가자! 또 배매! 좋습니다. 일단 사용각은 나왔네요. 최상급은 아니지만 배매면은 나쁘지 않아요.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팅머신 자랑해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두 개 합쳐가지고 1홉 이상은 나오죠. 아, 그럼 됐어요. <laughs> 강동원 수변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 좋습니다. 좋습니다. 노수변 또 달려봅시다. 언수 가자. 자, 언수를 기대하면서 돌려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쩝. <laughs> 쩝. 풀히노 하나씩 나왔고요. 완급조절. 피칭머신. 야, 알파벳 진짜 좋네. 마지막은요, 수호신은 안 돼요. <laughs> 이게 수호신이 나면 안 되는 타이밍인데, 아하, 이걸 돌려야 되다니, 아. <laughs> 수 S P A가 가능하긴 합니다. 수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끝 언수 언결. 자, 두 번째 수변 가보겠습니다. 언수 가자 고! 바로 볼게요. 국파강 나왔습니다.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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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수변 또 달려볼게요. 갑니다. 가자! 고! 3금 안 나와요. 투금도 안 나와요. 자, 자킬 플랜은요, 투지 쿨하게 돌릴 수 있겠군요. 좌투견. 네, 그렇습니다. 투견이 나왔습니다. 좌투견 나온 노장진 수변 다시 하고요. 마지막 수변 달려볼게요. 언수 나와라. 갑니다. 가자. 고! 컨트롤 아티스트 깐쭈롤 나왔고요. 마지막은 뭐였을까요? 또 수호신. 아, 수피 수컨 수호신을 계속 버려야 되네. 노스변은 다음 주도 계속됩니다. 빠이 빠이 빠이.